자, 왼쪽부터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왼쪽 한번 봐주시고, 아, 자, 휘재 형은 늙지도 않으세요. 아, 정말 그대로입니다. 예. 자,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
가운데 한 번만 더 볼게요.
좋습니다. 자, 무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역시 뭐 명 엠씨시죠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, 개그맨의 대선배님 이휘재 선배님이 진행을 한다니까 벌써부터 아, 보기가 편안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예. 진행 어떻게 보여주실지 좀 궁금해요, 이휘재 선배님.
어, 오늘은 저기 선배님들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예, 자제하고 조금 어, 조금 <laughs> 절제된 예, 예, 깔끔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아픈 데를 찌르고 그래.
아파할 줄 몰랐죠? <laughs> 아직까지 아프세요? 예.
예, 예.
자, 오늘도 한 말씀 좀 부탁 좀 드려볼까요?
아, 네, 저는 이런 엠씨 자리가 처음이라서 너무 긴장되는데 저도 실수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런 자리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뮤지컬계를 대표하는 사랑스러운 국민부부 김소현, 손준호님. 예능과 음악방송을 오가며 두 사람의 다양한 해모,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죠. 네, 부부답게 노래를 할 때마다 완벽한 하모니를 보여주는 두 사람입니다.
아, 정말 이 두 분의 무대를 보고 있으면 진짜 심금을 울린다, 진짜 가슴을 울린다라는 표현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그 어, 이런 감사패 받으니까 기분이 어떠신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 예.
저 개인적 이름이 써 있는 펜은 처음 받아봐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. 굉장히 기쁩니다. 감사드립니다. 네.
아유, 저희가 감사합니다. 와주셔가지고 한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?
이렇게 너무 멋진 곳에 저희가 뮤지컬을 대표해서 초대받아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어, 정말 이런 감사패까지 주셔서 너무 오랫동안 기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